어씨, PC방 가격이 얼마야? 1시간이면 1,000원이에요. 1시간이다. <laughs> 야, 쟤 진짜 간 거 맞지? 님 1,000원 감사드립니다. 고마워요.
안녕.
뭐야?
안녕.
뭐야?
오빠.
어? 어?
어?
뭐야?
나나나나, 나나나나, 어서오세요.
뭐지?
<laughs> 아니.
뭐야? 잠깐만, 꾸잉 뭐였어?
여러분, 어서와요.
<laughs> 잠깐, 뭐했어?
먼저 자러 가신다고요? 김사현님, 안녕히 가세요.
요즘 PC방 왜 이렇게 비싸나요? 우리 방 400 하던데. 어? 잠깐만.
이게 가장 높거든요, 초코우유가?
잠깐만.
나 뭔지 가장 궁금해.
<laughs> 니들 뭐했어?
우리 자기 사연이 초코우유 먹고 싶어요.
어? 어?
추룹추룹 초코 초코 초코우유 사줘.
<laughs> 야!
그리고 솜사탕도 사주면 안 돼?
이거 언제 편집했어요?
자기 솜사탕 달콤한 거 너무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.
어?
뭐?
이상하다.
다 사준다고? 우리 예쁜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.
어? 꾸잉 찾아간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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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애교 클립.
뭐? 어? 어?
<laughs> 어쩜 좋아.
어? 어? 어?
어쩜 좋아.
어? 아니 이건 아닌데 선생님.
어머, 어머, 어머.
꾸잉님. 선생님?
그 다음으로 높은 게, 초코우유 최종은 또 뭐지?
제가 미리 일찍 자러 갔다고 해도 어?
이건 좀 다른 버전인가?
아.
아, 이게 최종, <laughs> 오잉?
어?
<laughs> 이게 최종 버전인 거야?
어.
그리고,
킬러 어서와요. 생일 축하해요.
아저씨 팔찌 차요?
뭐야 이거?
나가고 싶어서 그래서.
아, 나 이렇게 다정한 사람 되게 못하겠다. 아, 짜증나네. 나 좀 사이코패스 같은 게 나아. <laughs> 사이 꼽등이 뭐야 저거? Hi.
클립 반응 유화각.
<laughs>
진짜, 진짜.
있잖아. 괜찮으면 같이 가지 않을래?
왜 이렇게 말하는 게 좀 그렇지?
<laughs> 미안합니다.
길이 역겨워요.
역겹대. 아니, 뭔가 되게 막 애기들한테 같이 가지 않을래?
어.
훅훅 하는 느낌이지 않아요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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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나만 그렇게 느끼지 않나?
어? 야, 씨. 아, 나 가고 나서 저거 했구나. 나 어제 너무 피곤해서 잤거든요. 어제 너무 피곤해서 그 방송 끝나자마자 이제 자러 갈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 하고 자러 갔단 말이에요. 아니, 내가 없는데 부검을 했단 말이지? 내가 없는데 부검을 했단 말이지? 프로 스트리머구만. 이상한데.